강렬한 비주얼 음악성으로 여심 사로잡은 세 남자 JYJ. 크리스마스를 함께 보내고 싶은 남자로 꼽히는 이들 중에서도 2년 연속 크리스마스에 나홀로 집에 제대로 찍은 이가 있으니 바로 김재중. 김재중에게 크리스마스란? 남들은 행복할지 모르겠으나 나에겐 그저 빨간 날, 행복한 연인들의 모습을 보며 내 처지를 돌아보는 날. 외롭고 슬펐던 2010년 크리스마스를 지나 2011년 또다시 맞이한 크리스마스에는 한술 더 떠서 집자랑 ST 사진 투척! 나홀로 집에를 인증하며 한층 성숙해진 솔로 부대의 모습 보였다. 이미 김재중은 팬들 사이 유명세 탄 지 오래인 크리스마스 특화 솔로인지라 올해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그의 솔로 인증 향방에 관한 기사까지 등장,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